안녕하십니까, 고려경매 김도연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동 침산 제일 아파트 가치 분석과 예상 낙찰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강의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어, 늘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앞서 어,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음, 그 제 강의는 무료로 다 이렇게 인터넷에 공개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제, 제 강의를 보시고, 예, 구독 신청과 그리고 좋아요, 예, 좋아요 클릭 많이 부탁드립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가 현장에 그, 그 지역 부동산 시장에 어느 정도 금액대에 매도 호가를 부르고 있는지를 알아야 그 가격을 조사할 우리의 경쟁 입찰자들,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예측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입찰 경쟁자들이 입찰을 준비하면서 현장에 조사를 하러 갈 겁니다. 가서 이 물건이 얼마인지 부동산도 들어가 보고, 뭐 광고판도 보고, 또는 이 저처럼 인터넷에 검색도 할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접했을 때 이 물건의 가치를 얼마로 생각할 거냐를 우리도 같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침산제일 같은 평형대, 어, 같은 크기의 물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도 없어서 여기 보시면 동평형대의 물건이 없었습니다. 일단 광고되어 있는 물건은 없었습니다. 없어서 이거보다 조금 작은 십구 점 육 평 시세가 일억 삼천에서 아, 일억, 약 일억 삼천 정도였습니다. 네, 일억 삼천 정도였고, 평당 가치를 따지면 육백육십삼만 원 정도다. 이제 그 말이죠. 보겠습니다. 요 우리 경매 물건보다 조금 작은 십구 점 육 평짜리 물건입니다. 어, 보면 일억 삼천오백, 칠 층인데, 그리고 십사 층 일억 삼천이백, 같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뭐 두 개는 같죠. 그리고 일 층이 일억 삼천, 일 층과 어, 소위 말하는 로얄층의 가격차가 거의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십사 층에 십오 층 중에 십사 층 일억 오천이백 있습니다. 거래가 완료됐네요. 샤시까지 올 수리된 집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수리가 좀 되면 일억 삼천 이상의 금액도 호가할 수 있고, 수리가 되지 않은 기본 집은 약 일억 삼천 정도 금액에서 로얄층과 저층의 큰 차이 없이 호가를 부르고 있다. 뭐 이런 정도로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와 같은 크기가 아닙니다. 따라서 자, 이 물건의 시세는 약 일억 삼천 정도. 그렇다면 평당 가치는 육백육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이 크기를 우리 이십삼 점 오구 평 거의 비슷한 크기이기 때문에 어, 물론 크기가 커지면 평당 가치는 좀 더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크기는 거의 흡사한, 구분하기가 그 구분할 그 의미가 별로 없는 그런 크기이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했을 때 어, 일억 오천육백사십만 원 정도가 시세라는 거죠. 약 일억 오천 정도? 네, 일억 오천 정도가 시세다. 일억 오천 정도. 그러면 실제 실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보겠습니다. 실거래가 신고입니다. 이십삼 점 오구 평 경매에 진행되고 있는 물건의 실거래가 신고입니다. 보시면 십 층에 일억 오천삼백오십, 칠 층 일억 오천삼백오십, 오 층이 일억 오천이백, 사 층이 일억 오천삼백. 자, 이 금액의 분포를 보시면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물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오래된 그리고 소형 아파트입니다. 층 관계없이 그 금액의 범위가 거의 백만 원 이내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즉, 어, 백만 원, 이백만 원 차이도 그들의 자산으로, 자산의 크기에서는 굉장히 큰, 그래서 깎아주지도 덜, 절대 더 주기도 힘든, 예, 소위 말하는 저소득층끼리의 거래이기 때문에 이 금액 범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일, 이백 그 범위도 이, 이, 이 부동산을 거래하는 실사용자나 또는 투자자들도. 우리 십억짜리 아파트는 뭐 일억 정도 차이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아파트들은 일, 이백도 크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시세도 결국은 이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예상 낙찰가 분석도 굉장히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지역일수록, 이런 아파트일수록. 이 대상물의 가치를 저는, 자, 감정은 일억 오천이죠. 저는 일억 오천에서 일억 오천이백 정도로 봅니다. 이 이백이라는 구간 안에 무조건 들어간다고 봅니다. 네. 물론 뭐 일억 오천삼백, 사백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어, 어, 매물도 없고, 그리고 거래된 사례의 가격을 봤을 때, 예, 그리고 이 지역이 가격이 오르지 않는 대구, 지금 현재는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대구라는 걸 감안했을 때 이 금액이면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자, 이 거래 가능 금액에 대한 저의 예상은 다른 사람들이 일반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확률이 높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금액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금액이 거래가 된다, 이 금액에 사라, 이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금액 범위에서 이 물건의 가치를 생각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경매 나왔을 때 이 인근 지역에서는 어떻게 낙찰이 되었느냐. 자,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습니다. 있는데 우리가 분석하고 어, 이 입찰, 우리 물건에 입찰을 들어올 만한 사람들이 또 들어갔을 법한 물건, 비슷한 생각과 어, 분석을 할 수 있는 아주 비슷한 물건만 뽑아서 어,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세 가지, 침산동 은성 강변타운, 그리고 침산동 침산 이지구 아파트, 그리고 침산동 침산 동아타운, 시기적으로는 어, 이천십팔 년 현재 오늘의 가장 가까운 물건들은 아닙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팔월 십칠일, 이 정도 되면은 좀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유사하지 않은 물건을 분석하느니 차라리 시간적 거리는 있어도 어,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크기, 금액, 예, 기타 다른 것들이 유사한 게 더 확률이 높겠다라는 저의, 제 생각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적으로는 일 년 이상 떨어져 있지만 비슷한 물건을 뽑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분석했습니다. 그 분석한 자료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은성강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자, 이, 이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합니다. 자, 공삼 년도 건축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 평. 크기는 물론 우리보다 훨씬 큽니다. 전용면적 크죠. 삼 층 동향이었고 이 대 일이었습니다. <coughs> 감정가 일억 칠천육백. 거래 가능 금액이 일억 칠천이었습니다. 실거래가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한 어, 낙찰가는 일억 삼천팔백이십삼만 원, 팔십일 점 삼일 퍼센트. 굉장히 낙찰을 잘 받은 거죠. 진짜 잘 받은 겁니다. 침산 이지구 구십일 년도 전용 십사 점 사 평, 그리고 침산동아 전용 십팔 점 일. 자, 요 사이즈가 우리 경매 물건하고 가장 비슷한, 예. 시간적 요인은 비슷하지만 물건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특징은 이것들이 더 비슷한 물건입니다. 자, 일억 이천구백일 대 일억 삼천이 거래 가능 금액이었고, 낙찰가는 일억 천칠백이십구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침산동화는 일억 이천 아, 감정, 그리고 거래 가능 금액 일억 삼천, 훨씬 좀 더 높죠. 낙찰가는 일억 이천이백이십, 그러니까 감정가보다 높게 낙찰됐습니다. 즉 경매에서 감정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정말 중요합니다. 가치 분석. 자, 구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구십 퍼센트였고, 자, 이것들의 가중평균을 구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구십 점 오구 퍼센트. 이 물건의 매도 호가의 하한가, 제가 생각한 하한가 일억 오천을 적용하면 일억 삼천오백팔십팔만 원. 예상되는 경쟁률과 이사 비용을 반영하면 일억 삼천육백삼십팔만 원이 제가 저는 낙찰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상한가 적용돼 봐야 되죠. 왜? 다른 사람은 이 물건의 시세를 얼마로 생각할 것이냐는 거죠. 그 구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좀 더 낮게, 어떤 사람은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구간인 이백만 원 차이죠. 일억 오천이백을 똑같이 적용하니까 일억 삼천팔백, 즉 일억 삼천육백에서 일억 삼천팔백 정도. 일억 삼천팔백, 아, 일억 삼천육백에서 이 정도 금액 안에서 낙찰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평균 가격인 일억 사천, 일억 삼천칠백을 적용했을 때, 네, 취득세, 어, 여러가지 기타 이전 비용들, 그리고 명도 비용 이백오십 맥시멈으로 제가, 어, 가장 높게 일단은 잡아봤습니다. 했을 때, 어, 합계는 일억 사천백이십칠만 오천 원, 뭐 그렇게 비용이 들 것이다. 네. 음, 이 강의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아, 참신한 생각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속 반복적으로 제 강의를 시청해 오신 분들은 이제 조금 감이 올 겁니다. 아, 합리적인 판단이다. 네. 아, 나도 저렇게 분석해 봐야 되겠다. 네, 좀 더 많이 이해가 가실 거고 제 설명을 금방금방 좀 더 짧은 시간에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저의 방법, 분석 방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어, 최대한 빨리 많이 익히셔가지고 어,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전국 경매 법정에서 다 낙찰받는, 네, 그런 일이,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제가 늘 강조하는 싸게 산 금액에 또는 나중에 팔았을 때 양도 차익의 일 퍼센트를 네, 기부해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참 좋은 분들이 많다. 네, 대한민국에 경매 투자하는 분들은 기부도 많이 한다. 예, 그렇게 참 긍정적이고 밝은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